안녕하세요. 케치북스입니다. 오늘은 청소년 단체에서 같이 거제 씨월드랑 알로에 농장을 다녀왔어요. 이렇게 됐는데 돌고래 쇼를 보니까 돌고래들이 참 맹훈련을 해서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그런데 돌고래를 저 뜰 때마다 너무 가슴이 미어지더라고요. 혹시나 저렇게 훈련을 하면서 힘들거나 아니면 바다에서 살아야 할 자신의 자유를 빼앗기는 게 아닌가. 그래도 누군가의 자유를 위해선 돌고래의 자유를 뺏겨야겠죠. 할 수 없이. 삶의 질이 <laughs> 그런 거니까. 그래서 이 돌고래가 트레이너랑 같이 지내면서 즐거워하는 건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계속 훈련을 하면서 돌고래가 정말 지치고 힘들다면 이건 좀 아니다 싶습니다. 네. 난 돌고래쇼 정말 대단했고요. 와, 이 알로에 농장에 가서 초콜릿을 만들었어요. 알로에랑 초콜릿이랑 정말 섞어서 이렇게 넣은 다음에 장식을 하고 얼려서 먹더라고요. 맛있었습니다. 추천. 그리고 인형 친구랑 커플로 샀고 알로에 정원. 사람이 없을 때 들어가서 사진 탁탁 찍어야 되는데 딱 사람이 많을 때 선생님이 딱 허락을 해주셨거든요. 애들이 다 강의가 끝나고 다 들어갔을 때 선생님이 딱 그때를 허락해 주신 바람에 네, 개인 활동을 하면 안 되잖아요. 여기선 단체니까. 그래서 저기는 족욕센터예요. 알로에 비누로 하는 족욕하는 그런 체험하는 곳이었나? 네. 그래서 재밌었어요. 재밌단 말밖에 안 나오죠. 다음에 개인적으로 가게 된다면 초콜릿 만들기 말고 다른 14가지의 종류 체험들을 더 해보고 싶네요. 그 초콜릿까지 합해서 총 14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. 원래 세계에는 500종류가 있는데 먹을 수 있는 건 우리나라에서 재배되는 알로에 중에서 먹을 수 있는 건 3종류밖에 안 된다고 해요. 네, 미래의 남친이랑 찍고 싶다. 네, 저의 바람입니다. 지금은 연애 안 할 거예요. 저도 저렇게 알로에를 길러서 한번 키워보고 싶네요. 취미생활로. 화분을 저렇게 살 수 있었는데 돈이 부족했습니다. 엄마 말대로 조금만 더 챙겨갈걸. 역시 엄마 말을 꼭 들어야 돼요. 네, 그래서 저렇게 털 깃털이 떨어지는 사진을 찍었는데 저걸 지금 배사로 할까 생각 중이에요.
이런 알로에를 키우고 싶단 말입니다. 네, 여기 놀고 싶었는데 애기들용이네요. 응? 12살 언니들이 저기 들어가서 놀면 쿵쾅쿵쾅 다 부서지겠죠? TV 롤리팝님 몸매 자랑한다고? 뭐, 대단합니다. 돌고래들 화이팅! 자유를 빌게요. 그럼 모두 안녕.